오늘 영상에서는 살이 안 찌고 맛있게 라면을 먹는 방법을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말씀드릴 테니까 다이어트 중인데 저처럼 라면 참기가 너무 힘든 분들은 꼭 보시길 바랍니다. 우선 거두절미하고 살이 안 찌는 라면 먹는 방법은 식초, 콩나물, 순두부 이 세 가지를 넣고 라면을 끓이는 겁니다. 왜 이 세 가지를 넣는지 알려면 우선 왜 라면이 살이 찌는지를 알아야 해요. 여러분, 왜 라면이 살이 찌는지 아십니까? 밀가루이기 때문에? 정제탄수화물이라서 혈당을 높게 올려서? 사실은 아닙니다. 혈당을 올리는 GI 수치를 보면은 라면은 우리가 먹는 쌀밥보다 GI 수치가 낮다고 나와 있습니다. 근데 왜 라면만 먹으면 우리가 살이 찌는 거냐면 바로 영양 성분이 너무 나쁘기 때문입니다. 일반 식단표에 비해서 라면의 구성 성분은 탄수화물과 지방은 너무나 많고 단백질은 정말 너무나 적습니다. 이러한 영양 성분 때문에 우리가 라면을 먹으면 금방 허기가 지게 되고 이걸 다 먹어도 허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러면 그럴 때 우리는 바로 밥을 말아 먹게 되는데 밥까지 말아 먹으면 와, 탄수화물이 73%가 넘어가고 무려 150g이 넘습니다. 하루 권장 탄수화물을 이 한 끼에 다 먹게 되는 거예요. 이러니까 우리가 라면을 먹으면 살이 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말했던 것처럼 식초, 콩나물, 순두부 이 세 가지를 넣어서 부족한 영양 성분을 채워서 라면을 먹어주는 겁니다. 실제로 제가 실험을 해봤는데 일반 라면을 먹었을 때와 순두부, 콩나물, 식초를 한 방울 넣은 라면을 먹어보고 혈당을 비교해 봤어요. 일반 라면을 먹었을 때 혈당은 73에서 시작해서 176, 188까지 올랐습니다. 순두부랑 콩나물 그리고 식초를 넣은 라면은 80에서 시작해서 145까지 올랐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걸까요? 그건 바로 이 식초가 식후 혈당을 낮춰줬기 때문입니다. 이 식초 속의 아세트산이 위에서 음식이 내려가는 걸 천천히 만들어주고 그래서 탄수화물이 한 번에 흡수되는 걸 막아줘요. 그로 인해서 혈당이 덜 오르게 되는 거죠. 이렇게 식초로 혈당을 낮추고 순두부로는 부족한 단백질을 채워서 영양 균형을 맞추고 콩나물 같은 식이섬유를 보충해서 포만감까지 늘려주면은 정말 완벽한 한 끼 식사가 되는 거죠. 근데 이 식초를 넣었을 때 국물 맛에 거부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종종 있으신데 이럴 경우에는 식사 순서를 바꾸면 됩니다. 바로 라면 먹기 10분에서 15분 전에 계란 흰자를 2개에서 3개 정도 먹어주고 라면을 먹을 때 순두부를 먼저 먹어주면 식초를 넣은 것과 똑같이 식후 혈당을 낮춰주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 이유를 말하려면 너무 영상이 길어져서 이 위쪽에 식사 순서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 근데 이렇게 먹으면
그냥 라면 먹을 때보다 칼로리가 높아져서 살이 찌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맞습니다.
그냥 라면만 먹었을 때보다 순두부랑 콩나물이랑 식초를 먹었을 때가 칼로리가 더 높은 건 맞아요. 그런 걱정이 있을 것 같아서 이 곤약라면을 준비했습니다. 이 곤약라면은 칼로리가 보이시나요? 59칼로리 밖에 안 됩니다. 신라면이 500칼로리니까 거의 10분의 1 정도 칼로리인 거죠. 이거 그럼 맛은 어떻냐? 이게 물론 곤약면이라서 살짝 면은 식감이 떨어질 수는 있는데 이게 아예 못 먹겠다 그 정도 수준은 진짜 절대 아닙니다. 그냥 우리가 흔히 먹는 그 잡채면 그 정도 식감이에요. 그리고 이게 진짜 국물은 정말 신기하게도 신라면이랑 똑같습니다. 이게 저만 그렇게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같이 일하는 동료들한테도 한번 먹어보라고 했는데
괜찮은데 생각보다?
괜찮아?
맛있는데?
뭔 라면이랑 제일 비슷해?
이거 신라면.
신라면이랑 비슷해?
네.
국물이?
맛있네 근데.
맛있어?
칼로리 50?
50칼로리.
괜찮은데?
나쁘지 않지? 보시는 것처럼 국물이 다들 맛있다고 합니다. 국물도 신라면 맛이 나고 면은 거의 잡채면인데 칼로리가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고 여기에 순두부를 넣고 그리고 콩나물까지 넣어서 먹으면 이건 진짜 라면이 아니라 진짜 완벽한 다이어트 식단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다이어트 할 때 라면이 진짜 미친 듯이 먹고 싶다 그러면 차라리 이 발효 곤약 라면을 먹으세요. 근데 진짜 내가 도저히 이거 못 먹겠다, 아니 난 죽어도 이거 못 먹겠다, 이거 먹으면 내가 죽어버리겠다 이러신 분들은 일반 라면을 드실 때라도 순두부, 콩나물, 식초를 넣어서 라면을 먹는다. 혹시 식초를 넣는 게 너무 싫으시다면 계란 흰자를 식사 전에 15분 전에 먹는다. 그리고 순두부부터 먹고 라면을 드시면 다이어트에 크게 지장이 없는 한 끼를 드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라면처럼 참다가 터지는 음식들 꽤 있죠. 떡볶이, 피자, 치킨 이런 것들. 이 음식은 어떻게 먹어야 살이 안 찌는지 그런 궁금한 음식들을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실험해보고 여러분들이 실제로 따라하실 수 있는 방법들을 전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을 직접 해보고 알려드리는 다이어트 리뷰어 박기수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다음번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더 건강하고 똑똑하게 다이어트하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